아 친구님들 생각을 조심하라 생각은 말이 되고 말은 행동이 되고 행동은 습관이 되고 습관은 성격 삼 분명이 된다. 좋은 글 공유하면서 김밥 함께 드세요. 저는 간단하게 오뎅 하고요 계란 하고 단무지 하고 오이만 넣습니다. 평범한 집밥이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좋은 글과 음악과 맛있는 음식이 있어서 하루가 축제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